안녕하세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시니부타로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지금 나를 위한 단 한 장의 카드입니다. 여러분, 혹시 오라클 카드라고 들어보셨나요? 어, 오라클 카드는 보다 더 직관적이고 때에 따라서 명확한 답이나 방안을 제시해 주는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조언을 구할 일이나 지금 현 상황에서 도움이 되는 메시지를 얻고 싶을 때 오라클 카드를 사용한답니다. 단 한 장의 카드가 깨달음을 주기도, 어, 자신을 뒤돌아보게 하는 기회가 되기도 한답니다. 오늘은 총 다섯 장의 카드인데요. 어, 일 번부터 오 번이 아닌 카드에 적힌 번호를 사용하겠습니다. 따라서 십이 번, 팔 번, 십일 번, 오십육 번, 삼십일 번입니다. 마음에 와닿는 숫자를 하나 골라주세요. 십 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카드 십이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코요테 카드입니다. 지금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어, 현재 자신의 상황이나 결과에 대해서 크게 만족하지 못하시거나 아니면 어떠한 계획에 차질이 생겼다든지, 음, 아니면 기대했던 것 정도로의 성과가 나오지 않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준비하는 일이 있는데 계획한 걸로는 진짜 끝났어야 할 일인데 상황상 계속 미뤄진다든지, 아니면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굴곡이 있던지요. 어, 인간관계로 보자면 일단 관계라는 건 일단 한 방향이 아니라 쌍방향이잖아요. 그래서 혼자 노력한다고 해도, 어, 상대방이 함께 맞추지 않는다면 어긋나는 것처럼 이 카드는 일단 내 생각이나 마음, 의지가 아닌 어떠한 상황에 의해 차질이 생기거나 좌절될 때 주로 자주 나오는 카드인데요. 저도 긴 시간 동안 이런 상황이 굉장히 잦았어서 그런지, 어, 코요테 카드가 좀 단골로 자주 나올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길을 미리 정해두고, 그러니까 한 목표를 지정을 해두고 이미 어느 정도 윤곽선을 그린 상태에서 앞으로 나아갈 때 뭐 그런 과정 속에서 이런저런 일들이 있겠죠. 뭐 수험생이라면 목표했던 대학교를 향해 열심히 준비하는 과정일 수도 있겠고, 뭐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취업을 준비하는 과정일 수도 있겠고, 뭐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 분이라면 뭐 기대했던, 기대한, 기대치 매-, 목표 매출이 될 수도 있겠죠.
저도 무슨 시기나 어떠한 시절마다 그 당시, 그 당시에 간절히 원하던 것들이 항상 있었는데 자주 묘하게 비껴나가는 경험을 했었어요. 하지만 지나고 나니까 그렇게 간절했을 필요도 없고 다 괜찮았더라고요. 근데 이 카드도 그와 같습니다. 이 카드의 코요테는 음, 성스러운 악당이라고 불리는데요. 어, 이 코요테 카드는 모든 계획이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게끔 합니다. 근데 오히려 그 목적은 자기의 성장과 통찰을 위해서라고 해요. 굉장히 모순이 느껴지죠. 그래서 이 교훈은 아마 혼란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일련의 과정, 좌절은 코요테의 신성한 힘으로 그동안 불필요한 것에 얽매여 있었던 어, 낡은 가치관이나 신념에서 해방시킨다고 합니다. 마치 그동안에 어, 족쇄나 쇠사슬을 깨부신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코요테 카드가 우리 구독자님을 부른 이유는 어, 여러분이 신뢰하는 것에 대한 시험이 될 수도 있다는 경고나 혹은 무언가 실망에 주의하세요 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요. 지금 무언가 어떤 일을 시작하거나 끝이 나는 단계가 아니라 과정의 중간 단계에 와 계신 것 같아요. 어, 자신이 진정 그것을 원하는 것인지 아니면 많은 사람들이 원하기에 나도 모르게 그것을 쫓고 있는 것이 아닌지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겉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게 다이아몬드가 아니라 단지 유리 조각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진, 진정 원하는 것이라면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야겠죠. 어, 저는 이 카드를 볼 때면 배우 조정석 씨가 생각이 나는데요. 어, 그분의 원래 꿈이 클래식 기타리스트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매번 안타깝게도 결과가 좋지 않아서 삼수를 하셨다가 같은 학교 연기과로 지원을 했는데 바로 합격이 되어서 그렇게 연기자의 길로 들어섰다고 하죠. 다른 분야지만 더 넓은 연기의 세계 안에서 가감없이 그 음악적인 재능을 보여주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가고 계시는 길이 진정 원하는 방향이라면 중간중간에 굴곡에 너무 휘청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실에서 발현되는 모습이나 모양은 달라도 겨, 결국 뒤돌아보면 자신이, 어, 우리 구독자님이 진정 원하는 길로 가고 있음에 틀림이 없으니까요. 네, 그럼 십이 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팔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Der Kreis, 어, 순환 카드입니다. 지금 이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은 어, 어느 상황이 거의 끝을 향해 간다거나 어, 마무리 단계에 놓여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니면 새로운 과제나 도전을 직면했을 수도 있겠네요. 어, 어떤 프로젝트나 일 혹은 관계에 있어서 음, 마무리를 하는 여정일 수도, 아니면 이미 한 단락을 마치고 새로운 시작의 도입기에 서, 계, 서 계실 수도 있겠네요. 혹은 어, 혼자서 오랜 시간을 갖다가 슬슬 사람들을 만나거나 어, 인간관계를 넓히려는 모습도 보입니다. 제너럴 리딩을 염두에 주시고 각자만의 상황을 적용해 주세요. 요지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아니면 현재 상황이나 관계에서 결이 다른 상황으로 넘어가는 단계를 뜻합니다. 그리고 기존 현재 상황에서 점점 더 확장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순환 카드가 우리 구독자님을 부른 이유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 혹은 시작점에서 아니면 마무리 단계에서 보다 더 마음을 활짝 열고, 어, 여러분께 다가오는 미래와 음, 관계들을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라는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의 세계는 확장되고 있습니다. 기쁜 마음과 매 순간 감사하는 마음이 함께한다면 음, 삶의 환희와 의미는 더 커질 것이라고 하네요. 이 순환이라는 단어는 원을 나타내기도 하는데요. 원 안에서 우리는 모든 이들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뭐 여러분이 짓는 미소, 따뜻한 말로도 인생의 흐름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무언가 시작을 준비하고 계신 분이라면 혼자보다는 관계, 네트워크 속에서 연결이 되는 흐름이 보여지고요. 이는 보다 더 높은 가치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어, 만약 지금 현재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거나 어, 혹은 내키지는 않지만 해야만 하는 일이 있다면, 그런 해야만, 해야만 하는 과제를 직면하신 분이라면 그런 걱정과 부정적인 마음은 점차 사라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순환의 과정에서는 어떠한 상실이나 시련이 있더라도 결국 새로운 아이디어 혹은 기회가 올 것이라고 이 카드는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 순환 카드를 어, 만난 이후부터 앞으로의 방향은 긍정적인 새로운 흐름으로 향하겠습니다. 이 순환 카드의 에너지를 듬뿍 느껴주세요. 그럼 팔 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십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Der Rat, 의원의 카드입니다. 여기서 의원회란, 어, 인류의 모든 지혜를 가지고 있고, 어, 이들은 여러분의 그동안의 삶을 검토합니다. 음, 이 카드가 지금 여러분 앞에 놓인다면 지금, 지금은 여러분 내면의 외침을 들어야 할 때입니다. 어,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 중에 아마도 무언가를 선택을 하거나 결정을 앞두고 계실 수도 있고요. 고민이나 문제가 있다면, 어, 추상적이고 막연한 고민이 아니라 결정을 내려야 하는 사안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 고민을 하고 계신 모습입니다. 어, 그게 아니신 분들은 갑자기 자기의 내면을 살펴본다든지 그동, 그동안 생각만 해왔던 것을 다시금 꺼내어 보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하지만, 음, 내면에는 이미 답을 알고 있다고 합니다. 어, 따라서 더 이상 자신의 삶에서 수동적으로 무언가를 기다리지 않고, 어, 적극적으로 직접, 음, 행동해야 한다고, 어, 행동을 취해야 한다고 메시지를 건네고 있습니다. 어, 더 잘할 수 있는 때 혹은 적절한 타이밍을 아직 찾지 못하, 못했다고 생각을 해서 그동안 미뤄왔던 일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 음, 하지만 더 잘할 수 있는 때나 시기는 없습니다. 물론, 어, 적절하고 아주 완벽한 타이밍이라는 건 당연히 존재를 하겠지만 자신이 끝끝내 미래오거나, 미뤄오거나 아직 실행을 하지 않았다면, 어, 내가 바라고 있는 현실은 다가오지 않겠죠. 그래서 그동안 아, 지금은 아니야, 난 아직 준비가 안 됐어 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 분이라면 아, 앞으로의 삶에서는 어, yes, 그래, 한번 해보자. 작은 스텝이라도 일단 시작은 해보자 라는 마인드로 바꾸신다면 삶에는 이 축복이 가득할 것이라고 이 카드는 전하고 있는데요. 어, 적당한 때는 바로 지금입니다. 마음을 한 번 더 찬찬히 들여다보시고 그 마음이 향하는 곳을 향해 당신의 여정을 시작하세요. 여러분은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럼 십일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십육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도나, 어, 천둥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지금 여러분께 극적인 변화가 찾아오거나 어, 혹은 지금 기존 이 상황에서 변화가 되어야 한다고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요.
어, 그리고 여러분도 직감적으로 그러한 변화의 바람이나 아니면, 어, 이제는 정말 바뀌어야 할 때라는 것을 느끼고 있을 수도 어, 있겠네요. 음, 만약에 상황적으로 큰 변화가 있으신 분들은 그 변화에 발맞춰서 적극적으로 임해야 한다고 합니다. 지금 이 변화의 흐름을 바꾸거나 멈, 멈출 수가 없습니다. 이미 모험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모험 안에서 어떠한 형태나 모습으로 기회가 다가올지 모르, 모릅니다. 이 모든 변화를 기꺼이 받아들이고 새로운 경험들에 보다 열린 마음과 적극적인 태도가 앞으로의 운명의 변화에 박차를 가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러한 변화에 휩쓸리거나 수동적으로 대처를 하지 않고 이 변화의 흐름과 같이 맞물려서 움직임을 함께 해야 한다고 이 카드는 말을 전하고 있는데요. 그 움직임 안에서 기회나 자신을 위한 선택지를 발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만약 지금 현재 극적인 변화를 겪고 계신 분이 아니라면 이 카드의 메시지는 지금 과감히 새로운 선택을 해야 할 때입니다. 자신의 삶에서 불필요한 요소들 때문에 어, 스트레스를 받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더 이상 의미 없는 인간관계라든지 어, 아니면 흥미가 전혀 없는 일을 그동안 해왔어야만 했, 했다든지요. 음, 지친 마음이 든다면 일단 그 지친 마음이 어디로부터 오는지 한번 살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미 익숙한 환경이나 인간관계 등등 오랜 시간 함께해서 친숙하고 안전하다고 느꼈지만 음, 다시 뒤돌아서 생각을 할 때 좀 찝찝하거나 자신에게 부정적인 에너지로 다가온다면 과감히 끊어버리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러한 문제보다는 어, 해결책에 중심을 두라고 카드는 조언을 하고 있는데요. 어, 삶에 있어서 중심을 자기 자신에게 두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정말 그 누구보다 나 자신을 위해서 과감한 선택을 해야 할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런 과감한 액션은 새로운 운명의 흐름에 발을 딛게 되는데요. 지금 이 카드를 만나신 분은 큰 변화의 상황이나 혹은 자신이 아주 과감한 선택을 해야 할 때입니다. 자, 그럼 오십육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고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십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Untere Welt 지하세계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이제 여러분이 여러분 내면의 세계를 봐줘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어, 혹시 그동안 음, 부정적이거나 슬픈 감정을 꾹꾹 억누르면서 지내오시지는 않으셨는지요?
어, 괜찮다고, 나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왔지만 이런 억눌렀던 감정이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터지는 때가 오는데요. 음, 왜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이런 감정을 봐주지 않는다면 혹은 무시한다면 차곡차곡 부정적인 에너지가 쌓이게 되는데요. 왜 인간관계로 예를 들자면 어떤 누구를 만나고 돌아오면 그냥 조금 찝찝한 사람이 있잖아요. 만날 때는 몰랐는데 음, 헤어지고 돌아와서 곱씹어서 생각해보면 좀 짜증나기도 하고, 근데 또 이런 감정은 금방 잊어버리기도 하죠. 어, 아니면 하고 싶지 않은 일을 억지로 해야 할 때, 음, 하고 싶지 않은 것을 해야 하려니 당연히 마음의 저항감이 생기잖아요. 또 이것도 계속해서 쌓이다 보면 그런 부정적인 에너지가 축적이 되고요. 음, 중간중간 일어나는 감정과 생각을 그때그때마다 봐주지 않는다면 꼭 나중에 가서 탈이 나는 것 같아요. 뭐 번아웃으로 올 수도 있고 우울감으로 올 수도 있겠죠. 따라서 우리 구독자님이 지금 이 카드를 만난 이유는 어, 그동안의 과거나 마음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놓아줄 수 있는 거는 놓아주면서 마음의 평화를 되찾고 다시금 긍정적인 에너지, 삶의 활력을 되찾기 위해서입니다. 음, 우리가 부정적인 감정이 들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그 감정에 함몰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화난 상태에, 내가 지금 짜증나는 상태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어, 지금 그 감정에 빠져서 그 감정만 보이는 거죠. 근데 그 감정의 이면에는 일어나는 원인이 있거든요. 그 원인을 알게 되면 나 자신에 대해서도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뭐 감정은 상대적인 거라서 나한테는, 어, 다른 사람한테는 아무렇지 않은 거여도 나한테는 또 큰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도 있고요. 또 나한테는 아무렇지 않은 건데 상대방은 큰 스트레스도 있습니다. 어, 따라서 지난 과거를 되돌아보면서 내가 어떤 상황에서 힘들어했고 어떤 말을 들었을 때 상처가 되었는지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어, 이 삶은 더 부드럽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왜 예를 들면 어, 게임으로 치면 내가 플레이하는 게임, 게임 캐릭터가 어떤 능력이 있고 주특기가 무엇이고 또 약점이 무엇인지 이렇게 많은 정보를 획득하면 획득할수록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훨씬 수월해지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자신의 내면을 살펴보면 어, 부정적인 감정이나 기억들도 있겠지만 또 긍정적이고 좋은 기억도 존재를 당연히 존재하잖아요. 당연히. 음, 내가 왜 이런 사람이지? 나는 왜 이럴까? 같은 나를 부정하는 질문이 아니라, 아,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 나는 이런 걸 할 때 싫어하는 감정이 들고, 어, 내가 이런 종류의 사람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 않는구나. 또 나는 이런, 이런, 이런 걸 할 때 좋아하는 감정이 들고, 어, 이런 사람들을 좋아하는구나 하면서 이렇게 자신을 받아들인다면 안 좋은 부분이나 기억들은 놓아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럼 지금까지 늘 마음에 걸리던 것, 걸리던 것? 음, 약간 찜찜하게 이렇게 걸리던 것으로부터 해방이 되고, 과거의 그런 경험들은 나를 알 수 있게 하는 선물이 되지 않을까요? 음, 내가 지금 존재하고, 존재하는 이 순간부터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삼십일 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